현재 시각 일곱 시 사십이 분이고요. 현재 온도는 영하 십 도입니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케이. 일어서, 일어서, 쑥쑥. 오케이. 나왔어. 으, 차가, 으, 차가. 나 차가. 으아, 장난 아니네. 어, 물이 더 많이 얼었어. 그날, 그날보다 많이 얼었네요. 아, 이제 정리 다 해서 차 가려고 했는데 바람이 또 빠졌어요. 바람이 바람이 왜 자꾸 빠지는 거야 이거. 뭔가 문제가 있네. 튜브를 갈아 들어오면은 이거는. 자, 이제 출발할 좀 되니까 드디어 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산이라서 해 구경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전국 랜덤여행 시즌 투 오 일차 아침, 오늘은 봉화로 갑니다. 봉화. 자, 출발하겠습니다. 어디 가니 바두가? 잘 잤어? 이제 언덕을 넘어야 될 것 같아요. 언덕 삼수령인가봐요 이게. 물 좀 먹어야 되는데 와, 먹을 물이 없네요. 다 얼어서. 자, 언덕 다 올라왔습니다. 삼수령 터널 나왔습니다. 터널 지나가면 내리막길로 이제 태백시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희망해 봅니다. 희망. 터널 통과했습니다. 살짝 내리막 느낌인데 태백까지 이대로만 쭉 내려간다. 와, 눈가에 눈 속에 있는 액체들이 얼어붙는 느낌? 진짜 너무 눈이 너무 아파요. 하얀 눈이 내리. 이제 아파트가 보입니다. 아파트. 어, 태백 시내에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얼마 만에 보는 아파트인가 이거. 도시가 그리웠어요. 자, 일단은 여기 가까운 곳에 도서관이 있는데 도서관에 있는 화장실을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좀 따뜻하겠죠? 아직 좀 조금 기를 더 모아야 될 것 같은데 기를 모을 동안 식재료 뽑기는 하죠. 놀면 뭐하니. 오늘은 출발해서 지금 구 킬로미터를 탔거든요. 어제까지 총 백이십칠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그래서 삼 킬로미터만 더 타면 백삼십 킬로미터, 열세 번째 식재료를 뽑을 수 있는데 지금 구 킬로미터를 탔기 때문에 한 개 하나 더 뽑을 수 있겠네요. 하나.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시작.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더 가주세요. 아, 그 옛날에 드라마 제목 그런 게 있거든요. 대추나무 사람 걸렸네라고. 네, 지금 제가 대추나무에 걸릴 심정입니다. 하, 되는 일이 없어. 되는 일이. 어, 좋네요. 태백 시외버스 터미널 화장실 좋습니다. 따뜻하고 아주 좋아요. 지금 여기가 태백에서 제일 번화거리 같은데요. 마트 앞이고요. 쇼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휴지, 밥, 물, 대추, 아몬드, 키위. 자, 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장에는 홍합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바가지 달랬는데 거의 세 바가지 주셨어요. 추워서 좋은 거는 딱 하나예요. 상하지가 않아. 일단은 살 수 있는 거 다 샀습니다. 체리 빼고. 체리는 아마 구하기 어려울 거고, 이제 식재료는 다 채웠고 최대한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 봉화를 향해. 밥 먹고 가야 되는구나. 밥. 뭐해? 뭐해 뭐해? 어? 그거 어떻게 내려갔어? <laughs> 귀여워. 야, 쟤 왜 나 따라와? 야, 너 왜 나 따라오냐? 멍멍아! 와, 찾았다. 오늘 너무 춥습니다. 해가 안 떠서 자리 찾았습니다. 밥 먹고 갈게요. 밥. 너무 늦은 아침이다. 열한 시 반은 됐겠다. 아, 이 바로 위에가 열차 선이네. 영동선. 그래서 지금 점심은 김치, 김치하고 요거 불고기하고 뚜기밥 두 개, 네, 그렇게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간식으로 아몬드가 있고 옥수수 캔, 비상식량, 그리고 골드 키위도 있고요. 밥 네 개 있고 그다음에 짜장 두 개 있습니다. 짜장 두 개. 그래서 이 정도 식량이면 일단 오늘은 전혀 문제가 없고 내일 아침까지. 예. 자, 이제 물 끓기만을 기도하면 됩니다. 한오백년이네요. 이 시간에 할 게 없으면 놀면 뭐하니. 식재료 뽑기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십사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탔죠? 지금 토탈 백사십일 킬로미터 달린 거죠? 그러면은 식재료를 총 열네 개를 뽑아야 되니까 지금 대추 십삼 번이 대추예요. 열네 번째 식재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첨하러 가기. 짜자자 짜자자 짜짜라짜짜짜. 오징어! 오징어는 괜찮네요. 오징어는 나쁘지 않죠. 그리고 여기가 강원도니까 이제 봉화로 넘어가겠지만 요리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무조건 맛있죠, 오징어는. 어쨌든 오징어 잘 됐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나이스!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너무 배고파. 진짜 너무 개, 너무 개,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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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첫 끼. 아, 진짜 맛있다. 아, 너무 좋은데? 오, 떨어질 뻔했다. 오. 음. 어, 엄청 아삭아삭하고 시원하고 달아요, 달아, 배추가. 강원도 고랭지 배추 아니겠습니까, 이거? 강원도 한우. 불고기 올인. 불고기 끝났습니다. 이제 빙수 됐다, 빙수. 후르츠 빙수. 태백에서 먹는 눈꽃 빙수다. 야. 어, 이거. 오. 아, 시원하다. 어우, 시원해. 김치랑 밥이 먹, 밥으로 입이 뜨끈뜨끈해졌었는데 개운하게 싹 가시기네 그냥. 어, 시원하고 달콤하게 그냥. 아, 근데 춥다. <laughs> 아, 끝. 자, 잘 먹었으면 쓰레기는 이렇게 아예 정리를 해서 가져가는 게 좋아요. 여기 다 재활용이고요. 여기는 다 쓰레기, 일반 쓰레기. 그리고 설거지 궁금하신 분들 많은데 솔직히 설거지는 대충 해요, 대충. 예. 오뚜기밥 끓였던 물 있잖아요. 이거 부어갖고 이걸 닦습니다. 그냥 대충 헹구고 휴지로 쓱쓱 문댑니다. 그럼 끝이에요. 네, 정리 끝났습니다. 아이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니까 봉화까지 가는 길인 터널이 엄청 많아요. 봉화 가는 길에 터널로 안 가고 우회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언덕이 진짜 많고, 그리고 한 십 킬로미터를 더 돌아갑니다. 십 킬로미터 이상. 그래서 그 길로 갈지 터널로 갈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이제 어쩌면 슈퍼가 없을지도 몰라서 소주 미리 샀습니다. 지금 이제 저 앞에 터널이 하나 있거든요. 저기 한번 건너보고.
장성 터널 첫 터널입니다. 갓길 없네요. 아, 최악이다. 여기 터널은 안 될 것 같아요. 터널 너무 안 좋은데요, 갓길이. 자, 여기가 이제 태백 교차로인데요. 여기서 이제 나뉩니다. 지금 우회전으로 가면 삼십오 번 국도인데 여기는 터널이 많아요. 대신 빨리 갑니다. 근데 아마 터널이 좁을 것 같아요. 아, 어차피 바로 앞이니까 한번 가볼게요. 아이고 힘들어. 어, 갓길이 제법 있는데요 그래도. 근데 다른 터널도 이렇다는 보장은 없어서, 아 몰라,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laughs> 그냥 터널로 가겠습니다. 터널. 네, 갓길이 이 정도면 갈만은 해요. 상태가 좋진 않지만 일단 터널로 가보죠. 뭐 에이 모르겠다. 일단 태백 터널 통과했고요. 이거 그렇게 길진 않았어요. 근데 약간 오르막이었어요. 약간. 자, 두 번째 터널 연화 터널입니다.
자, 만약에 터널로 안 가면 우회도로예요. 이게 이런 도로가 우회도로입니다. 골짜기 따라서 산을 끼고 돌아가는 거죠. 예. 위험함을 감수하고 터널로 가느냐, 위험함과 공포죠. 사실 공포가 큰 거죠. 근데 이 uphill의 공포도 만만치 않거든요. 예, 그 공포나 이 공포나 따지고 보면 비슷하니까.
네, 연화 터널도 태백 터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갓길은. 네, 이 정도 수준이면은 갈만합니다. 자, 연화 터널 끝났습니다. 엄청 길어요. 자, 근데 끝나자마자 대연 터널 또 나왔습니다. 삼 터널. 와, 길었다. 터널 긴 거 두 개 연속으로 겨우 나왔습니다. 겨우 빠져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미 봉화에 와 있습니다. 이제 여기 올라가면 넛재 터널이라고 사 킬로미터 넘는 터널이 나오거든요. 오늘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열목어, 열목어. 봉화가 원래 열목어가 유명하죠. 어, 열목어 마을이네.
자가자가 장자가 장자가자 봅시다. 현재 봉화, 봉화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이제 첫날 강릉에서 시작해서 동해에서 정선에서 태백에서 봉화로 왔거든요. 봉화와 맞닿은 지역들 한번 볼게, 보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울진, 영양, 안동, 영주, 그리고 절대 여긴 가면 안 되는 영월. 예, 영월이 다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진짜 최악이에요, 영월은. 영월을 가려면 지금까지 왔던 길을 다시 돌아서 태백시로 가서 가던지, 영주로 해서 단양으로 해서 이렇게 뺑 돌아가던지. 아, 영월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울진이 나오면 좋겠지만, 아, 삼척도 있네. 삼척도 있어요. 여기 살짝 닿아 있죠. 자, 삼척, 울진, 영주, 안동, 영양, 영월. 네, 다섯 군데예요. 다섯 군데. 자, 갑니다. 진짜 이거는, 아, 모르겠다. 갑니다. 어, 너무 약하게 돌린 거 아니야? 영양이다. 안동? 안동이네. 안동입니다. 안동. 자, 아쉽게 울진은 안 나왔지만 계속 어쨌든 내려가니까 나쁘지 않아요. 안동 되게 큰데 근데. 잘 나왔습니다. <laughs> 아유, 이거 헬멧도 버릴 때가 됐네요. 다 거지가 됐어. <laughs> 예, 다시 출발했습니다. 와, 여기 uphill 꽤 기네요. 여기가 청옥산이래요. 청옥산. 바로 옆에 청옥산 자연휴양림이라고 야영장 엄청 큰 거 있더라고요. 앞에 터널 나왔습니다. 넛째 터널 맞아요. 넛째 터널, 이게 한 사 킬로미터 넘는 터널이고요. 오늘 이거 터널 계속 가면은 터널 공포증 이겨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태 지나온 터널보다는 좁아요. 갓길이 한 삼십 센티미터는 더 좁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아주 없지는 않거든요. 잘 붙어서 가보겠습니다. 집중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넛째 탈출! 우, 넛째 터널 통과! 아, 길었다. 아씨, 얼었지. 아, 이제 내려갈 일만 남은 건가요? 그라시아! 예! 아! 와, 계속 내려간다! 야호! 와, 계속 내려갑니다. 계속! 와, 진짜 계속 내려갑니다. 계속! 자, 계속 터널 나오고요. 자, 여기는 갓길이 엄청 좁아요. 길진 않아 보입니다. 와, 터널 진짜 많다, 터널. 자, 소천 이 터널. 짧아요, 짧아. 소천 이 터널을 지났으니 일 터널도 지나야겠죠? 야, 요거 이제 터널이라 하기도 민망한 수준이다. 나 이제 터널 마스터야! 아, 드디어 내리막이 끝났습니다. 살짝 uphill인데요. 이제 지금 엄청 내려왔어요. 벌써 사십삼 킬로미터 탔습니다. 거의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꽁으로 내려왔고, elevation도 지금 삼백사십팔 미터거든요. 아까 팔백이었으니까 거의 오백 미터 정도 내려왔고요.
아, 노루재 터널. 터널 또 있습니다. 이제 저는 터널 마스터라 두렵지 않아요. 갓길은 넓은데 도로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자, 이제 네 시 반이 다 돼서 잘 자리를 좀 찾아야 되는데,
요길 따라서 쭉 가면은 한 팔백 미터만 가면은 삼이정 쉼터라고 조그마한 고, 공원이 하나 있네요. 이 uphill만 오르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이 위에가 그 삼이정인지 뭐 삼이자인지 거기 왔어요. 올라왔어. 여기입니다. 여기 뭐 정자도 있고요. 화장실도 있네요. 자, 해 넘어갑니다. 바로 자리 피겠습니다. 오늘의 잠자리. 짜라짜라짜.
짜잔, 정리를 마쳤습니다. 여기는 일단 온도가 어제랑 다른데요. 너무 따뜻해요. <laughs> 굉장히 지금 평화롭습니다. 바람도 한 점 없고요. 지금 옷도 이렇게 막 대충 입고 있어도 춥지가 않아요. 홍합 한 냄비 끓여 보겠습니다. 소금만 좀 넣을게요. 소금. 아, 대추 있어요. 대추. 썩혀서 뭐합니까? 홍합이 끓을 동안 세수를 합시다. 그 코인티슈인데 오늘은 뜨거운 물 따로 안 끓일 거라서 이 뚜껑에다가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살살살살 살살 살살 살살. 통통해졌죠 이제? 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홍합. 홍합들 난리가 났어요. 받으시오. 쫄쫄쫄쫄쫄. 오, 보이세요? 와, 끝내준다. 아, 이 친구 좀 보세요. 어휴. 아, 이거지. 제대로다, 제대로. 아, 자, 이거 뚜껑 큰 거 아시죠? 뚜껑으로 뭐 하는 건지 아시죠? 국물, 국물. 오, 대추 맛 나. 아, 깊은 맛. 와, 대추를 우려서 뭔가 건강한 맛? 소주 마셔야 돼, 무조건. 야, 술이 이거는 안 들어갈 수가 없어. 아. 어, 나 너 지금 술 너무 빨리 먹어. 아, 이거네. 아, 같이 먹어야 되네. 국물하고. 자, 국물하고 살하고, 예, 같이. 국물 뜨고 살하고 같이, 같이 들어갑니다. 같이. 요거 대기해놓고 소주 한잔 먹고 같이 들어갑니다. 아, 같이 들어갑니다. 아, 이거지. 아, 이겁니다, 여러분. 아, 미쳤어, 국물. 아, 미쳤네, 진짜. 아, 이거 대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식당 차려. 어, 홍합은 다 먹었고 이제 밥을 말아 볼게요. 여기다가 일단 반을 뺄게요. 그래야 말아 먹을 거거든요. 국물을. 국물을 부어서. 와. 그래서 김치. 김치에서 밥 먹고 키위도 있는데 키위도 먹어야 되는데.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지금이 팔십 점. 김치로 백 점을 만듭시다. 김치 얹어서. 아,
아, 좋다. 아, 풀립니다. 그냥 하루에, 하루에 피로가 풀려요. 역시 한국 사람은 밥을 먹어야 되나 봐요. 밥을 먹으니까 먹은 것 같네. 아, 이렇게, 이렇게 먹는 게 진짜 맛있거든요. 길게. 음. 아, 참 좋아요. Nice! Clear.
After disaster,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였고요. 어쨌든 오늘 아침엔 추웠는데 지금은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네. 일곱 시밖에 안 됐지만 최대한 뻐기면서 열두 시간, 열두 시간이 뭐야, 여덟 시는 돼야 했으니까 거의 열세 시간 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죠. 안녕.
after disaster, everything changes. After disaster, it's not the same. After disaster, you changed your name or changed your mind, all the same. After disaster, you broke my heart.